하, 어디서부터 말해야 할지 모르겠는데. 하, 얼마 전 조깅한다고 거짓말하고 바람피던 아내 잡았습니다. 저는 아직 신혼이고 지금 하는 이 유튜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내랑 떨어져 지내고 있는데요. 하루는 밤에 뭐 물어볼 게 있어서 연락을 했는데 새벽까지 연락이 되지 않더라고요. 혹시나 무슨 사고라도 났을까봐 홈 씨씨티비 확인해봤는데 아내가 밤늦게 나갔다가 새벽에 들어와서 자고 있더라고요. 확인해보니까 이틀 전에도 그렇고 일주일 전에도 그렇게 벌써 이런 일을 여덟 번 정도 반복했더라고요. 뭐지 싶어서 다음날 아내한테 물어보니까 요즘 조깅에 빠져서 새벽 러닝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제가 옆에 못 있어주니까 그냥 운동하면서 스트레스 해소하나 보다 하고 그냥 믿고 넘어갔죠. 그런데 며칠 뒤에 밤늦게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는 거예요.
지금 빨리 집으로 가보세요. 그쪽 아내가 제 남편이랑 그 짓 하고 있다고요.
아, 진짜 머리를 세게 한 대 얻어맞은 것 같더라고요. 그 길로 바로 운전해서 집으로 갔고 결국 아내가 이웃집 남자와 바람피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. 하, 진짜 뭐 할 말 많은데 뭐 결론은 지금은 이혼 소송 진행 중입니다.